네, 안녕하세요. 우리 3월 달에 예비순환하고 시간 좀 많이 지났는데, 이제 오늘부터 26회니까 딱 거의 한 달 정도 되겠죠? 중간에 일요일 4번 있고, 한 달 동안 국제정치를 이제 좀 다른 때보다는 조금 시간을 좀 들여가지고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한테 이제 1순환 끝나고 2순환이 아마 11월 정도에 공부할 기회가 있는데, 그때는 아마 마음들이 좀 바쁠 거거든요. 피셋이 있어서 피셋 점수가 좀 잘 안 나온다 싶으면 아마 그때는 뭐 2차 못하고 그냥 1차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병행하느라고 조금 그 시간을 많이 못 쓸 수도 있고, 뭐 이래서 아마 그 내년 시험 볼 때까지 현실적으로 국제정치에 제일 그래도 투자를 많이 할 수 있을 때가 딱 요때밖에 없어요. 이건 뭐 국제정치만 그런 건 아니고 국제법도 그렇고 다 비슷할 텐데, 그래서 26회 정도 되고 중간에 뭐 일요일 뭐 집어넣고 하면 거의 딱 한 달 정도 될 텐데, 요 기간을 좀 잘 활용하시면 아마 예비순환 때 배웠던 거나 아니면 그 전에 국제정치학 공부했던 거를 좀 빨리 복원도 할 거고, 그 다음에 그렇게 배운 거 가지고 답안도 좀 만들어 볼 수 있을 거고 할 테니까 한번 열심히 한 달 동안 그 국제정치 관련해서 한번 좀 열심히 배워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리도 좀 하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답안을 쓰셔야 되니까 답안 쓰는 연습을 좀 해볼까 하고요. 일순환 때 뭐 이래저래 여러 가지 우리가 할 게 많은데, 그 중에 제일 현실적인 거는 한 요맘때쯤에 이제 그 답안 쓰는 가장 기본적인 논리들은 좀 배워야 되거든요. 그래야 아까 얘기했지만 이순환 할 때 뭐 이순환 수업을 만약에 들을 수 있다 그러면 그때는 주로 이제 연습 문제를 풀 거예요. 문제집 가지고 한 150개 정도 되는 문제를 좀 쭉 풀어서 세부적인 내용들을 어떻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꼼꼼하게 체크하고 답안에 옮겨 쓸 수 있는지 그런 연습을 할 건데, 뭐 그때 하는 뭐 해서 이제 조금 뭐 실력을 좀 높일 수 있겠지만, 아마 지금 일순환 때 그 몇 가지 답안 쓰는 논리를 좀 잘 배워두시면 내년에 <clears throat> 국제정치학 시험 보기 전에 좀 고생을 좀 덜 하니까 조금 시간을 좀 잘 투자하셔가지고 특히 답안 쓰는 거에 좀 투자하셔서 답안 만드는 연습을 좀 같이 좀 해보도록 하고, 그 답안 쓰는 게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뭐 답안을 잘 쓰려면 우리가 몇 가지 이제 뭐 전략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 현실적으로 제일 중요한 건 출제자들이 어떻게 출제하는지 보고 그 출제된 문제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논리를 만들면 답안이 되겠다 하는 연습을 하는 게 제일 현실적이거든요. 나중에 그 삼순환 들어가면 매일 모의고사 보실 건데 그때는 제가 만든 문제로 모의고사를 보실 건데 제가 만든 문제가 나쁘거나 뭐 이런 건 아닌데 제 혼자 만드는 거다 보니 <clears throat> 만드는 거라서 문제 편향성이 좀 생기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현실주의자면 상대적으로 자유주의 문제보다는 현실주의 문제를 좀 더 많이 내거나 아니면 논리적으로 현실주의로 결론을 내는 문제를 좀 많이 내거나 아니면 정치 경제보다는 안보 쪽을 좀 더 많이 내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기출문제는 좀 다양한 선생님들이 뭐 다양하게 이제 조합을 만들었고 출제를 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경우의 수도 좀 되고 그 다음에 편향성도 좀 떨어지겠죠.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자기가 현실주의 문제를 만들고 싶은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약간 그 완충을 시켜가지고 완전히 현실주의 문제로 못 가게 만들 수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안보 문제가 매우 중요하다고 해서 안보 문제를 열심히 냈는데 뭐 외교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외교사 문제를 만들 거고 정치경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치경제 문제 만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기출문제가 상대적으로 이제 훈련하기는 굉장히 좋으니까 이번 시간 내에 일순환 때는 그 딱 답안 쓰는 거 하고 답안 만들 때 지금까지 나와 있는 기출문제들을 가지고 어떻게 답안을 만들지 뭐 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좀 공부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조금만 자세하게 하려고 하는데 오늘 드린 자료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되어 있는 자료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짧게 몇 가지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진도를 좀 나가볼까 하고요. 제가 원래는 <clears throat> 그 순환 강의마다 보통은 그 잘 만들어진 그 답안 특강에서 저한테 A 플러스 정도 받는 답안들 가지고 1시간 반 정도 어떤 거 잘 썼는지 코멘트 해드리고 하는데, 국제정치 공부한 지 지금 조금 됐을 거라서 뭐 이론도 좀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날 거고, 그 다음에 뭐 이래저래 뭐 논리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것도 지금 정확치 않을 거라서 1시간 반 동안 어떤 사람이 답안을 잘 썼다고 제가 소개해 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지금은 그렇게 되게 중요한 정보가 아닐 것 같아서 잘 만들어진 답안들이 저한테 꽤 많이 있는데 그 답안 가지고는 다음 주에 좀 공부가 조금 되면 중간중간에 답안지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쓰면 시험에서 한 70점대 후반까지 아니면 좀 잘 받으면 80점도 받거든요. 그렇게 받을 수 있는 답안이 될 수 있다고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거는 중간 과정에서 좀 하도록 하고, 일단 일순환 때 어디에 집중해서 공부하고 여러분들은 어디에 집중해서 정리하면 좋은지 얘기 조금만 하고, 그리고 이제 진도 나가도록 하시죠. 그 맨 첫 번째 페이지 보시면 맨 박스에 맨 위에 제 메일 주소 적어놨는데, 혹시 메일로 질문하실 분들은 요 메일 여기다가 질문하시면 뭐 제가 답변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예비순환 그 수업 들은 학생들한테는 제가 블로그 소개도 했고 그 다음에 유튜브 소개도 했는데, 제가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튜브도 하나 만들어서 지금 한 8달 정도 지금 <clears throat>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국제정치 관련된 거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대부분 다 유튜브는 완전히 국제정치만 다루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은 한번 좀 참고해서 한번 보도록 하시고, 블로그에는 거기에는 사상도 있고 민주주의, 그 다음에 국제정치, 그 다음에 글쓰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국제정치학하고 그 다음에 뭐 글쓰기 이쪽이 필요하니까 그건 좀 골라서 읽으시면 될 것 같으니까 여기는 좀 참고해서 보세요. 그리고 아마 예비순환 때 같이 공부한 분들한테는 제가 한두 번 얘기했는데, 요즘 시험은 우리가 책만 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시험 문제를 풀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 책으로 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하려면 너무 많이 읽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조금 늘려야 되는데 그 공부 늘리는 걸 오로지 교과서만 갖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뭐 논문도 그런 거에 일조를 좀 하겠지만 칼럼, 그러니까 뭐 선생님들이 쓰는 칼럼이나 아니면 보고서나 아니면 중간중간에 제가 뭐 글 올리는 거나 아니면 중간중간에 잠깐 소개해 드릴 만한 것들이 있으면 그런 거 소개해 드릴 테니까 그런 거 참고해 가지고 정보를 조금 늘리시는 게 좋아요. 특히 통합논술 시험을 보기 때문에 통합논술은 범위가 없거든요. 국제정치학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그래도 이쪽 계열로 간다든가 아니면 이쪽으로 간다든가 뭐 그래서 나름 그래도 약간 결론이 있는 걸 가지고 국제정치 시험 문제를 만드는데, 통합논술은 아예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갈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혹시 통합논술 기출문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소년병사로 시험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뭐 좀 다양하게 내니까 공부량을 조금 넓히는 게 좋은데, 그런 걸 넓히실 때 너무 교과서나 교재만 의존하지 마시고 조금 다양한 수단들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 좀 덜 지루하기도 하니까. 그래서 뭐 요런 걸 좀 활용하셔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셔서 일순환에서는 답안 만드는 쪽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은데, 그 제가 한 4가지 정도로 그 목표를 정했는데, 공감하실지 잘 모르겠는데 시험장에 가면 어려운 문제도 있고 조금 수월한 문제도 있잖아요. 혹시 올해 기출문제 보셨나요? 강평도 얼마 전에 강평도 하나 찍어가지고 올려놨는데 올해 기출문제 한번 보셨으면 아마 시험장에서 보신 분은 그 한 두 가지 때문에 좀 어려웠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만약에 시험장에서 본 건 아니고 그냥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신 분은 아직 뭐 문제 난이도 조절이나 이런 게 잘 안 되니까 전반적으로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는데, 올해 기출문제는 그 다음 그 페이지에 보시면 그 박스 두 번째 박스에 1번 문제는 일단 여기 넣어놨거든요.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설명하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 설문 1에 보면 한스 모겐소하고 케네스 왈츠의 이론의 공통점 차이점을 설명해 달라고 하고, 두 번째는 제도를 통해서 설명해 달라고 하고 장점 단점 뭐 그렇게 한 다음에 세 번째는 알렉산더 웬트의 이론을 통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발생에 대해 설명해 달라고 했어요. 주제는 되게 단순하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했는데 전쟁이 생각보다 오래 가잖아요. 이게 벌써 작년 2월 24일 날 전쟁이 시작됐는데 벌써 1년 반이 지났잖아요. 푸틴이 맨 처음에 영국에 전화해가지고 아, 우리 전쟁할지도 몰라 뭐 이러면서 이제 뭐라고 했냐면, 야, 미사일 몇 개만 쏘면 끝날걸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전쟁을 시작했는데, 러시아가 잘못하면 질 수도 있는 그런 전쟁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 만든 분은 왜 전쟁이 벌어졌냐가 아니고 왜 전쟁이 이렇게 장기화됐는가, 여기에 이제 관심이 있는데, 사실 전쟁이 오래 가는 거에 대해서 질문하면 여러분들이 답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가 이 문제를 만들게 한 되게 중요한 이제 배경인데, 대신 워딩은 그렇게 안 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냥 전쟁으로 해놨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모겐소라는 고전적 현실주의하고 케네스 왈츠라는 신현실주의자를 비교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점수를 20점 배점을 했거든요. 점수를 20점 배점하고 뒤에 설문 2번은 10점이고 설문 3번은 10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설문 3개를 배점하면서 배점에다가 점수를 많이 줬다는 건 여기에 관심이 많다는 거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사람은 어디 글 어디에도 자기가 만든 문제의 지문이나 설문 어디에도 아, 나 현실주의자야 라고 한 얘기는 없는데 점수 배점으로 보면 현실주의자예요. 거기다가 두 번째 제도주의하고 비교해달라고 하고는 제도주의를 설명해달라고 하지 않고 1번의 장점과 단점, 그러니까 현실주의가 뭐가 저 제도주의보다 나은데를 설명해달라고 한 거 봐도 현실주의적 입장이 좀 강한 편이거든요.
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마 이론 공부를 좀 하면 최근에 나온 이론 문제 중에, 그러니까 1번 문제가 좀 어려운 문제들인데 1번 문제 중에는 제일 쉽게 나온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그러니까 작년 문제도 좀 많이 어렵고 2021년 문제도 어렵고 2020년 뭐 언제부터 어렵기 시작했냐면 2017년부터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거의 한 5년, 6년을 내리 어려운 문제를 많이 만들었거든요. 되게 잘 만들고. 근데 올해 문제는 잘 만들긴 잘 만들었는데 그 전해 문제들에 비하면 난이도가 이렇게 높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시험장 가면 그래도 좀 수월하게 풀 거란 말이에요. 공부가 어느 정도 되면. 근데 제가 여기 넣지는 않았는데 두 번째 문제는 어려워요. 두 번째 문제는 화행이론이라고 하는 거를 물어봤는데 화행이론은 우리 교과서에도 아주 짧게 한두 줄 정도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거의 한 페이지 정도 내용을 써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제가 중간에 그 네 가지 설명한다고 하고 갑자기 이제 이 문제 설명해 드리는 건 1번 문제는 쉽고 올해 1번 문제는 좀 수월한 편이고 2번 문제는 많이 어렵고 3번 문제가 외교사인데 외교사는 뮌헨 신드롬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뮌헨 신드롬을 물어봤는데 이걸 물어볼 때 좀 그 점수 배점으로 약간 버퍼는 하나 만들어줬는데 앞에가 10점이고 뒤에가 20점인데 앞에 10점이 뭐냐면 뮌헨 회의 다음에 영국이나 프랑스, 독일 뭐 이런 나라들, 특히 이제 소련까지 포함해서 네 나라가 어떻게 대외 정책을 만들었는지를 설명해 달라고 그랬거든요. 요지는 뭐냐면 1938년에 뮌헨에서 체임벌린하고 달라디에라고 하는 두 이제 영국의 지도자하고 프랑스 지도자가 히틀러를 친히 찾아가갖고 프랑스의 동맹국가였던 체코의 땅 주데텐 지방을 그냥 냅다 넘겨줘요. 체코한테 승인도 받지 않고 넘겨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달라디에하고 체임벌린이 야 이제 전쟁을 막았다. 그래서 우리 시대의 평화를 만들었다. 뭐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환호했는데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2차 세계대전이. 그래서 유화정책이라는 걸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를 1년 기간 동안, 그러니까 38년부터 39년 그 1년 동안에 그 뒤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를 외교사적 관점에서 설명해 달라는 게 3번 문제예요. 어려워요, 이것도. 왜냐하면 우리가 1938년에 뮌헨, 나중에 외교사 공부하시면 38년에 뮌헨에서 회담이 있다는 건 알아요. 그리고 39년에 히틀러를 못 막아가지고 폴란드 침공하면서 2차 대전이 벌어졌다는 것도 알아요. 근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지 잘 몰라요. 근데 이제 출제자가 굉장히 냉정한 사람은 아니라서 잘 모를 거니까 그냥 딱 10점 정도로 배점을 해가지고 약간의 기본적인 내용들만 가지고도 아마 한 4점에서 5점 정도는 점수 줄 수 있을 정도로는 문제를 만들어서 그래도 이제 약간 완충지대를 만들긴 했는데 좀 어려워요. 다시 정리하면 1번 문제는 좀 수월한 편이고 2번은 이론이 너무 어렵고 3번의 외교사 10점인데 사실관계가 별로 없기 때문에 쓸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시험장에 간다고 치고 시험장 갔어요. 시험장 갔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세 문제 중에 하나 골라서 쓰는 게 아니고 세 문제 다 써야 되잖아요. 40점짜리 1번은 그런 대로 쓸만하단 말이에요. 요거는 한 뭐 4페이지 정도 채우는 게 이렇게 아주 어렵지 않고 쓸만하단 말이에요. 근데 스톡홀름 학파에서 말하는 화행이론은 쓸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점수 배점이 한 10점 되니까 그거는 거의 10점 그냥 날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대만 문제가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만 사실관계가 없으니까 거기도 쓸 게 별로 없어요. 그러면 20점 중에 쓸 게 사실관계가 없으니까 거기도 손 못 대. 그러면 30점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외교사 중에 대만 문제, 대만 문제가 뒤쪽에 있는데 외교사 중에 앞에 10점도 사실관계 별로 없으니까 쓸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자기가 좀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아, 요거는 도저히 쓸 게 없다 하고 그냥 체념하고 그냥 날리면 대충 올해 시험에서는 2번 문제에서 한 20점 정도 날아갈 거고 3번 문제에서 아예 10점이 그냥 날아갈 거거든요. 그러면 점수가 몇 점에서 시작하는 거냐면 70점에서 시작해요. 본인이 만점 받으면 70점이에요. 다 잘 써서. 근데 보통 엄청 잘 받으면 한 80% 받을 수 있거든요. 잘 썼을 때. 그러면 70점에서 한 80% 받는다고 치면 한 50 몇 점 되는 거고 70점에서 한 70% 받는다고 치면 49점이나 50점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요는 맨 첫 번째로 우리가 답안 쓸 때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뭐 준비 열심히 해가지고 잘 공부해서 모든 문제를 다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꼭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출제하는 선생님들이 난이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학생들이 이쪽은 별로 그렇게 많이 준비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시험 문제를 만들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어쨌든 무슨 문제가 나오든 간에 그래도 한 4점에서 5점 정도는 점수 받을 수 있게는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완벽하게는 못 쓰더라도 그래도 면피할 정도는 만들어야 되니까 그게 제가 해야 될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첫 번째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워도 쓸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첫 번째고.